What I am about to tell you sounds crazy, but you have to listen to me. Your very lives depend on it.
This is not the end.
You see, this isn't the first time that we've had this conversation.
Judgment Day.
I'm not a soldier.
You're a weapon.
This is not
쌤도현 뭐냐고.
범퍼에 제주도에.
이거 살짝 나오죠?
아나 짤? 아 이게 안 맞나? 야 왜 다 죽어있어?
보고 싶지 않아.
어!
아 그래?
몇 짤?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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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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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위도 나왔다. 집중. 한눈 팔지 마. 내 모든 신경을 집중해. 아이씨. 아 프리야! 니가 갑자기 오른쪽에 나와가지고.
너나 잘해.
아 이게 왜 머리가 아니야? 아, 어? 어우 야. 프리짤 프리짤. 위도 짤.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자 집중해봅시다. 내가 위도를 잡아야 이기는 거다.
뭐 하나 해봐.
아 위도, 아 내가 위도를 잡아야 이기는 거다.
킬 잘해 킬 잘해?
위도 짤 위도 짤.
킬 잘해 킬 잘해? 야 위도 없어졌다. 위도 없어졌다. 야 방금
잘해 잘해 잘. 어야 이걸! 맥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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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짤.
망령한 장식이지.
야 프리짤 프리짤.
너는 내가 이해할게. 어 김도현.
나도 나도 원숭이 줘봐 그냥.
야 거점을 먹히면 어떡해? 아 깨우 깨우지 말. 아, 아 왜 깨우는 거야 진짜! 질 수가 없는데 어떻게 저걸. 아니 뭐 마땅이야 또. 아 아 알겠습니다.
이번 판 승리 시 우와.
와, 야 또 죽냐? 죽는 게 직업이냐? 우리 라인부터 살려. 아나는 또 죽었어. 야 한타 시작하는데 아나가 죽었다. 그건 의무병이 죽은 거야. 넌 죽으면 안 돼 진짜.
형이 인분하면 되잖아.
어, 나 잘랐어. 호그, 호그, 호그.
호그보다, 호그보다 아니라 호그봐봐.
아마 때려, 왜안 때려? 어, 필. 정말 안 와. 왼쪽에 바티, 왼쪽에 바티랑 지금.
아, 확인, 확인.
바티 내려갔다. 바티 내려갔다.
어, 어, 어. 아나필, 아나필.
라필, 라필, 라필.
아,
어, 먹어 이 새끼.
시간이 맥클 쳐보시?
시그마 잡자, 시그마. 나이스. 펄스로 한 턴 벌어줄게.
어, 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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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라인. 나이스 팀. Good 팀. 아, 자리야가 나한테 뚜벅뚜벅 걸어오게 만들면 안 되는데. 위도가 계속 프리해요. 제가 안 나와. 나, 나, 이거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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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아, 아, 나이스 팀. Good 팀. 아니, 왜 이 친구.
자방 없잖아, 자방 없잖아, 자방 없잖아. 아나필, 아나컷, 아나컷.
아, 야, 시그마를 팀 밴해야겠다. 얘 그냥 게임을 할 줄 모르는데.
뭐야? 나만 이렇게 더워? 잠깐만, 정면 풀링, 정면 풀링, 정면 풀링. 아, 아니. 자리야, 쫄아.
하나 컷, 하나 잘랐다. 나 위도 봐줄게, 위도 봐줄게, 위도 봐줄게.
나이스 시그마!
위도 컷.
잘한다!
아, 잘하, 거점 잘하, 거점 잘하, 거점 잘하.
잘하.
따라보자, 따라보자.
야, 레킹볼 반피야? 레킹볼 반피? 짤, 짤, 짤. 아니, 시그마가 빠꼬수였네. 시그마를 팀 밴해야겠다. 얘 그냥 게임을 할 줄 모르는데? 시그마님 버스 감사해요.
아니 나는 내가 위도 잡아줄 때 그 반대쪽 문으로 들어가서 이게 조이는 형식으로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다 계획이 있었네 우리 시그마가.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큐 잡히지 않겠지? 어느새 늦었어요. 저 화장실 갔다 오느라 존나 뛰어가는 중.
레킹볼이 있네.
아, 죽었어.
아, 난 미쳐놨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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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니, 왕대두인가 나?
보다다 좀만 기다려.
와, 방벽 뒤에서 쏘는 거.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내가 거점 갈게.
진짜 할만해. 위도 봐, 위도 위도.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쟤 진짜. 어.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럴까? 오른쪽 정글에 넘어왔어.
아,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정면 봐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이거 앞에 다 잡자, 앞에 다 잡자.
아, 몇 명이 몇 명일까? 몇 명일까? 몇 명이 날 노리는 사람 몇 명일까 대체? 우와, 레킹볼 레킹볼. 우와, 날라다닌다. 우와, 위도우다. 우와, 또 죽었다.
너무 벌레인데?
아.
뭐야 이 새끼. 도망가 도망가.
와우!
잘 막았다.
근데 이게 왜 이기는 줄 알아요?
저쪽 레킹볼, 위도, 정크랫 나밖에 안.
야, 앞에 와볼래 이거?
야, 시그마 헤드. 시그마 필, 시그마 필.
그냥 거점 쪽으로 와볼래.
아니야 이거 이겼어, 이거 이거 이겼어.
우리가 밀축인데 이거 우리 상황 비벼버려.
와, 나 한 명 묶고 있는 중. 나 한 명 묶고 있는 중.
어디서 녹았어?
시그마 시그마 원.
또 와볼래.
아, 오른.
아, 나 이거 진짜 상대 왼쪽에 둠피랑 시그마 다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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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 한조
어! 짤! 공 빼고 짤!
또 정면. 나 이거 불이 볼, 아, 내, 내, 내 쪽에, 어,
어, 어 뭐야? 이겼네. 지지! 그맛은 그.
마딱이 컨텐츠를 몇 번 하는 거야.
아, 나도 하기 싫어, 진짜. Wow!
하고 싶은 건.
Dragon Breath 개쩔었다. 와, 잠깐만. healer 저쪽 그마. 우리 팀 healer 마스터 둘. 근데 우리 팀 탱커들 랭커. 저기 탱커가 마딱이 둘.
그리고 우리 팀 딜러의 김도현.
맥크리 방
아, 곧 궁온. 왜 이렇게 돌았어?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아나짤, 아나짤.
이 층을 다음에 또
와, 방벽 준 거 봐. 와, 역같다. 아, 이건 뭐야. 일 인 자탄인데, 얘들아. 이겨줘야 돼. 디피에스? 진짜 희한하네. 죽겠다, 그러다가 죽겠어. 파이팅 해봅시다. 잉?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앵지입니다.
어.
오우 씨! Heal! 맞춰! 그래서 짤.
아, 처발르네 그냥.
야, 궁을 이렇게 써야 되냐?
마냥.
아니, 메이, 메이야! 메이야! 나 아직 더 비빌 수 있어. 아, 미안해, 진짜. 탭 누르다가.
잠깐만. 나 죽는다. 피카게 아무도 안
어, 야, 왜 죽었어? 세 명 어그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 근데 뭐 수비 때.
하루에 몇 번을 오는 거야, 마스터를. 엣지 오브 투모로우래. 야! 고맙다, 야. 야, 너 때문에 아이디어 생각났어. 썸네일 엣지 오브 투모로우에 내 얼굴 합성해서 해야겠다. 야, 고마워. 왜 엣지 오브 투모로우인 줄 알아? 눈 뜨면 이 점수야. 눈 뜨면 이 점수야. <laughs> 아니, 뭐가 바뀌는 게 없어. 또 그마를 가야 되는데. 아, 진짜 미치겠다. 저 시즌 이십이 회차 금화도전이거든요. 여러분들 힘 좀 내주세요.
반 탱 차이로 이긴단 마인드.
구독. 돼지새끼 등에다가 총알 두 발, 세 발. Nice! 그마! Nice! 진짜 존나 조용한 판이다 진짜. 과연 사천백 점까지 갈 수 있을까? 다섯 번째 목숨만에 지금 사천사십칠 점 다시 왔거든요. 진짜 여기서 한 판만 더 이기면 더 내딛는 거야. 한 걸음 더 성장하자. 뭐야? 아니 이거 엣지 오브 투모로우 이거 진짜 real이야. 지금 사천사십칠 점 처음 왔는데 거대한 벽이 있었네. 나 또 과거로 돌아가겠다. 나 또 과거로 돌아가겠다.